나 있잖아.
이 구독이 맛있단다.
퀸 빅토리아 마켓. 우리 같이 마트 갈래요? 어, 괜찮죠. 저도 살 거 있었어요. 마켓을 가서 냠냠냠냠. 냠냠냠냠냠. 냠냠냠냠냠. 제가 디저트 살게요. 아니, 그렇지 않으셔도 제가 낼게요. 냠냠냠냠냠냠냠. 잘 먹는 게 보기 좋네요. 아, 제가 좀 잘 먹어요. <laughs> 어, 냠냠냠냠. 이 여자 볼까? 나한테 먹을 거 사준다. 우리 그린라이트죠? 냠냠냠냠냠냠냠. 냠냠냠. 식료품 사기. 와, 여기 싸우는 건 아니겠지, 여기서? 이런 거에서 꼭 싸우게 되던데. 이건 어때? 어, 나는 그거 아, 별로 아, 인데, 인 것 같은데. 아, 불길함니가 벌써 여자 표정 좋지 않아요. 어, 여자 표정이 좋지 않아요. 아니, 그래도 그거는 조금. 어떻게 나한테 민초를 먹으라고 할 수 있어? 아니, 민초도 먹어보면 괜찮다니까? 한 번만 먹어봐, 한 번만. 아니, 지금 나한테 먹을 걸 강요하는 거야? 나 민초 못 먹겠다고 했잖아. 민초는 정말 아니라고 몇 번을 얘기해. 민초는 따뜻하게 먹어도 맛있고 차갑게 먹어도 맛있단 말이야. 너가 먹어보질 않아서 그래. 내 말 믿어보라니까? 자기는 항상 그런 식이야. 어떻게 이렇게 뾰족뾰족하게 얘기할 수 있어? 와, 싸우는 거 봐. 싸우는 걸 이렇게 이렇게 뭐라고 하네? 그만해. 그만하라고. 먹을 거 강요하는 사람은 정말 극혐이야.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헉! 저, 저, 저기 있잖아. 어, 어. 미, 미안해. 그러니까 먼저 사과하는 사람이 이기는 거예요, 사실. 미안해. 앞으로는 민초 먹으라고 안 할게. 그래, 우리 서로 입맛은 존중해주자. 자, 자, 민초를 십분의 일만 넣어봤어. 어때? 아, 싫다니까. 이번만 먹는 거야. 우, 우, 아, 아, 미, 민초 딸기야. 딸기 좋아하지, 자기?
어, 어, 어.
뚜뚜뚜뚜뚜뚜루루뚜뚜루루뚜 뚜뚜뚜뚜뚜뚜뚜루루뚜뚜 뚜루루루루루 뚜루루뚜 뚜루루루뚜 뚜뚜.